물의 나라에 온 걸 환영한다. 나 포칼로스가 너희 여정의 가치와 의미를 인정해줄 테니 마음껏 기뻐하렴.
이봐, 얘 좀 이상해.
이쪽은 제 여동생이자 저의 가장 중요한 조수 리넷입니다.
짜잔.
고발이 성립되었으니 심판이 진행돼야 하겠죠. 모든 정보를 고하고 경비대의 보호를 받는 게 최선일 겁니다.
응? 아무래도 이게 피날레인 것 같네.
폰타인의 자랑인 심판이 이렇게 황당할 줄이야. 이게 너희들의 방식이라면 나도 내 방식대로 하는 수밖에.
장난감 판매원이다.